I can be stubborn, thinking I'm right. I can be late 'cause I'm taking my time. I can be driven, ambitious, your best friend, love of your life. I can be selfish, trying to be kinder, always forgetting, needing reminders, but I'll always.
안녕! 여러분, 오늘은 봄 아우터랑 매치하기에도 좋고 단독으로 입기도 너무 좋은 이너티 haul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번에 겨울이 꽤나 길어져서 그런지 요즘에는 두꺼운 옷들보다 얇은 옷들에 조금 더 눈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야금야금 모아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 티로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도 있고 단독으로 입었을 때 포인트가 확실히 되는 그런 아이템들도 많거든요. 이번 영상도 알차게 준비했으니까 기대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시작! 첫 번째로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오몽의 보트넥 타이 티셔츠인데요. 얘 컬러가 베이지 컬러긴 한데 전 이거 보자마자 너무 예쁜 살구피치 컬러겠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게 딱 적당히 차분하고 뮤트한 살구피치 컬러라서 진짜 컬러가 너무너무 예쁩니다. 우선 이게 너무 파스텔한 톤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추운 계절뿐만 아니라 봄까지도 그냥 쭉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넥라인이 깊게 파여져 있는 보트넥이라 딱 착용을 했을 때 목이 좀 더 길어 보이면서 여리여리해 보여가지고 너무 좋았고요. 이게 기장감도 살짝 크롭하고 착용을 했을 때 몸 쉐입에 맞게 딱 맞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이게 막 너무 쪼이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딱 내 몸에 맞게 흐르듯이 떨어지는 느낌이라서 진짜 편합니다. 이렇게만 봐도 살짝은 비치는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비치는 느낌이라고 해서 막 원단이 엄청 얇은 건 아니고 이렇게 만졌을 때 적당히 탄탄하거든요. 근데 살짝 비치는 느낌. 그래서 속옷이 신경 쓰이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브라탑이랑 같이 매치를 해주면 자연스러운 레이어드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어서 더 예쁘게 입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매 끝쪽에 레이스처럼 말리듯이 연출이 되어 있어서 이 부분이 너무 티셔츠 같지 않게 만들어주고 얘가 허리 쪽에 이런 타이 디테일이 있잖아요. 이거 위로 묶어도 되지만 크롭한 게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 살짝 밑으로 향하게 해서 그냥 흐르듯이 이렇게 묶어주면 바로 기장이 살짝 길어지는 느낌이라서 진짜 딱 부담스럽지 않게 예쁜 발레코어 느낌 낭낭하죠. 이거는 여러 디테일 덕분에 티셔츠지만 티셔츠 같은 느낌이 전혀 안 나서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들도 툭툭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리얼코코에서 구매한 코튼 스판 베이지 긴팔 티셔츠입니다. 이번에는 기본 티의 정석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사실 이거는 지금 재구매 아이템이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겨울에 이거 기모 버전을 구매해서 진짜 잘 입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일반 버전을 한번 구매해봤는데 일반 버전이 기모보다 조금 더 면 재질이 좋은 것 같아가지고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우선 이거는 재질 자체가 약간 미끈하면서 쫀쫀한 그런 재질이에요.
근데 막 그렇다고 해서 너무 찰랑이거나 너무 달라붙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딱 적당히 쫀쫀하고 찰랑해서 이렇게 착용을 했을 때 내 몸이 되게 예뻐 보이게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또 좋았던 게 넥라인을 선택할 수 있었는데 저는 좀 더 깊게 파인 게 좋아서 U-neck을 선택했거든요. 근데 U-neck도 너무 깊게 파여진 거 입으면 바스트 있으신 분들은 좀 더 둔해 보이는 거 아시죠? 근데 이거는 밑으로 파인 게 아니라 옆으로 길게 파인 U-neck이라서 딱 착용을 했을 때 부해 보이지 않고 적당히 시원해 보이게끔 만들어줘서 너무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그리고 이 넥라인도 막 흐물흐물한 게 아니라 적당히 탄탄하고 소매도 살짝 긴 기장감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착용을 했을 때 팔이 조금 더 길어 보여서 좀 더 슬림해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몸쪽도 너무 타이트하지 않지만 적당히 여유감 있게끔 편하게 착용을 할 수 있는 기본 티라서 이거 정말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은 더릴에서 구매한 레이어드 티셔츠인데요. 이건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죠? 근데 이것도 제가 요즘에 너무 잘 입고 있고 여러분들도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뽕 제대로 뽑으실 것 같아가지고 한 번 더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이거는 이렇게 봤을 때 방금 보여드린 기본 티보다 조금 더 핏되고 좀 더 시스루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몸의 쉐입이 다 보이는데 얘가 너무 부담스럽게 딱 달라붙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밑으로 떨어지면서 적당히 쫀쫀하게 붙거든요. 그래서 착용했을 때 불편한 느낌 전혀 없었고요. 이게 팔 쪽은 좀 적당히 잡아주는데 몸 쪽을 보면 좀 더 여유감 있게 빠졌거든요. 그래서 몸 쉐입이 그냥 예뻐 보이게 만들어준다. 그리고 이게 포인트가 되는 게 티셔츠가 두 장을 겹쳐 입은 듯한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단추를 다 잠궈서 입어도 예쁘지만 이렇게 다 풀어서 좀 더 러프하게 연출을 해줘도 정말 예쁘게 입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단도 이렇게 레이어드 한 것처럼 되어 있어서 좀 더 완성도가 높다는 점. 이거는 이렇게 딱 기본템 느낌이 나는 미니멀한 디자인이지만 그래도 확실한 포인트가 돼가지고 너무 예뻐요. 그 다음 레터프롬문에서 구매한 원오프숄더 티셔츠인데요. 제가 이런 one-off shoulder를 진짜 좋아하잖아요. 저는 뭔가 이 어깨를 까부라트리면 까부라트릴수록 좀 더 몸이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런 디자인에 손이 계속 가는데 이걸 보자마자 딱 제가 좋아하는 one-off shoulder에 이 기장감이 길잖아요. 슬림해 보이면서 이 옷 자체의 퀄리티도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만족스럽습니다. 우선 이거는 이렇게 만져봤을 때 되게 보들보들하면서 말랑한데 쫀득한 그런 재질이에요. 그리고 이게 디자인이 티셔츠 두 장을 덧댄 듯한 그런 디자인이긴 하지만 까봤을 때는 그냥 하나거든요. 근데 이 두께감 자체가 얇지 않고 적당히 탄탄합니다. 되게 톡톡한 느낌이라서 조금 더 따뜻해지는 봄에 단독으로 입기 진짜 무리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완전 여리여리한 느낌도 살리면서 여성스러운데 살짝은 힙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 그 다음에 오은서에서 구매한 레이어드 티셔츠인데요. 이건 딱 보자마자 이거 완전 내 거잖아 해가지고 이 오트밀 컬러를 바로 구매했거든요. 근데 이거 실물이 진짜 훨씬 마음에 들어요. 우선 이거는 재질 자체가 그냥 일반 티셔츠 재질인데 두께감이 딱 적당한 느낌이거든요. 도톰한 편도 아니고 너무 얇은 편도 아닙니다. 그리고 이게 오트밀 컬러라서 그런지 가까이에서 보면 실의 원사가 약간 코잉크처럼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은은한 포인트를 줘가지고 너무너무 좋았는데 이게 디자인 자체가 이렇게 깊게 파인 브이넥에 sleeveless가 덧대어져 있는 디자인이잖아요. 근데 이 브이넥이 완전 시원하게 파여져 있기도 하고 이 덧대어져 있는 sleeveless가 부해 보이게 만들어주지 않거든요. sleeveless의 재질도 쫀쫀한 느낌이 아니라 그냥 딱 면처럼 하들하들한 느낌이라서 이렇게 착용을 했을 때 조금 더 여리해 보이면서 슬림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도 마음에 들었는데 얘가 허리 라인 쪽을 보면 양옆에 이런 셔링 디테일이 있어요. 이 셔링 덕분에 허리선을 한 번 더 잡아주는데 이 끝에도 레이어드가 된 듯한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게 일자가 아니라 살짝 사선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좀 더 포인트를 주는 느낌입니다. 게다가 소매도 제가 좋아하는 살짝 긴 소매라서 아주 체형 보완이 완벽하게 되는 그런 옷입니다. 진짜 구매하고 너무 마음에 드는 옷이라서 저랑 체형이 비슷하시거나 취향이 비슷하다면 무조건 구매하십시오. 이건 토압의 드래프트 텐셀 레이어드 티고요. 이것도 지난번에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지만 이것도 역시나 너무 잘 입고 있는 아이템이라서 이렇게 한 번 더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이거는 소재감이 약간은 시스루한데 얘가 완전 하들하들한 그런 소재감이에요. 착용을 했을 때 몸에 달라붙는 느낌보다는 밑으로 톡톡 떨어지는 느낌이라서 전체적으로 너무 핏되지 않은 살짝은 여유감이 있는 핏이라서 그냥 부담 없이 입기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게다가 이거는 이 겉에 있는 티셔츠랑 또 레이어드를 해서 입는 옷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붙어있는 게 아니라 따로따로 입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되도록이면 같이 입는 이유가 이렇게 같이 착용을 했을 때 좀 더 포인트가 될 뿐더러 이 겉에 있는 옷이 넥라인 쪽에도 셔링을 한번 싹 잡아주고 배 쪽에도 셔링으로 한번 싹 잡아주거든요. 앞으로 떨어지는 셔링을 잡아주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을 연출해줍니다. 얘는 컬러도 이렇게 맑은 그레이 컬러라서 봄까지도 쭉 잘 입을 수 있거든요. 이것도 여러분들 따라 구매하시면 실패 없는 포인트 아이템으로 딱이라서 진짜 추천드려요. 그 다음에 르웨브르에서 구매한 셔링 티셔츠고요. 전 이거 라이트 그레이 컬러의 미디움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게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레이 컬러가 아니라 그냥 맑은데 살짝 많이 뮤트한 소라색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입었을 때 그레이 특유의 칙칙한 느낌 없이 그냥 완전 화사해집니다.
일단은 컬러감이 진짜 마음에 들었고요. 얘가 입었을 때 질이랑 실루엣이 너무 괜찮았던 게 이 티셔츠 원단이 이렇게 만졌을 때 두께감이 살짝은 있어요. 약간 톡톡한 느낌에 몰랑몰랑하면서 쫀득한 느낌이거든요. 근데 그렇다 해서 딱 달라붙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널널한 느낌이에요. 이 촉감도 너무 부드러운데 얘가 일반 티셔츠보다는 좀 더 매끈한 느낌이 있다 보니까 좀 더 차려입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셔링이 잡혀있는 디자인이잖아요. 근데 이 drape 라인이
이렇게 랩 스타일처럼 한번 감싸는 듯한 느낌인데 이 감싸는 라인이랑 이 U-neck이랑 같이 만나면서
유니크하고 고급지게 drape 라인이 떨어져서
이 점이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허리끈으로 한번 탁 잡아주면 내 허리 라인에 맞게 이렇게 딱 맞게 돼가지고 너무 예뻐요. 입었을 때 편하지만 feminine한 느낌이 확 드는 옷이기 때문에 그냥 경조사에 있을 때 입기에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108파운드에서 구매한 넥티고요. 이것도 라이트 그레이 컬러를 구매했습니다. 약간 시스루한 느낌에 딱 붙는 게 아니라 하들하들하게 힘이 좀 없거든요. 그래서 착용을 하면 달라붙는 게 아니라 밑으로 툭툭 떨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실루엣이 되게 여리여리해 보이게 만들어주고요. 이렇게 봤을 때 되게 얇거든요. 지금 같은 계절에는 조금 춥기는 하지만 다가오는 봄에는 아우터 안에 이너로 입어주기 너무 괜찮아요. 왜냐하면 얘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넥라인이 진짜 시원하게 파여져 있잖아요. 근데 제가 어깨가 그렇게 넓은 편이 아니라서 저한테는 거의 오프숄더 느낌으로 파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너무 괜찮은 게 제가 평소에도 오프숄더를 좋아해서 종종 입는 편이잖아요. 이게 원단 자체가 진짜 힘없이 툭툭 떨어지는 그런 원단이라서 그런지 이 넥라인 파인 게 그대로 이렇게 유지가 됩니다. 넥라인이 이렇게 깊게 파인 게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안에 bra top이랑 같이 연출을 해주면 진짜 예쁘게 레이어드도 가능하니까 그렇게 입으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진짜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얼른 봄이 왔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엔 버터프레즈 마켓에서 구매한 테일 홀터넥 레이어드 세트인데요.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봄 아우터를 거의 밝은 걸 많이 입더라고요. 그래서 밝은 거랑 밝은 거의 조합도 괜찮지만 이너티를 조금은 어두운 컬러로 구매해도 좋겠다 싶어서 서칭을 하다가 이게 차콜 컬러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바로 구매를 해봤거든요. 근데 이거 역시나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티라서 여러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립니다. 우선 이거는 재질 자체가 완전 쫀득쫀득한 그런 재질이에요. 그래서 입었을 때 몸에 척 떨어지는 그런 실루엣이고요. 근데 이 옷 역시나 달라붙는다고 해서 그렇게 낑기는 느낌으로 달라붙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의 여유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다 편하게 입을 수 있고요. 얘가 넥라인도 이렇게 깊게 파여져 있잖아요. 근데 이것만 입었으면 약간 쫄티 입은 듯한 그런 느낌이 날 것 같기는 한데 이렇게 레이어드로 되어 있는 halter neck 덕분에 그런 느낌이 전혀 없더라고요. 이 halter neck은 붙어있는 게 아니라 따로따로 입는 건데 이 홀터넥의 두께감이 진짜 얇거든요. 근데 이게 얇아서 그런지 얘를 랩처럼 감싸고 허리에 둘러도 몸이 전혀 전혀 부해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딱 허리선을 잡아주는 느낌이라서 이렇게 살짝은 여유로운 바지랑 같이 입었을 때 더 예쁘더라고요. 마지막으로는 메이비베이비에서 구매한 헨리넥 티셔츠인데요. 이것도 완전 기본템으로 활용하기 좋아가지고 요즘에 진짜 잘 입고 있습니다. 우선 이거는 이렇게 살짝 딥한 네이비 컬러인데 얘가 너무 어두운 컬러가 아니라 적당히 맑은 네이비 컬러거든요. 그래서 입었을 때 얼굴이 탁해 보이는 느낌이 전혀 없었고요. 얘도 넥라인이 이렇게 적당한 U-neck으로 파여져 있는데 얘는 헨리넥 디자인이다 보니까 이렇게 단추를 한 2개 정도 풀어줬어요. 이렇게 풀어주니까 좀 더 개방감이 있게 탁 트인 느낌이 나가지고 저는 이렇게 계속 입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재질이 그냥 딱 일반 면 재질이거든요. 근데 얘가 살짝은 도톰해서 질이 되게 좋다라는 게 느껴져요. 그리고 이 티 역시나 팔 쪽은 이렇게 살짝 달라붙는 핏인데 몸 쪽은 실루엣을 잡아주지만 너무 딱 달라붙지 않게 여유감이 있어가지고 정말 편하고 예쁜 기본 티로 너무 괜찮습니다. 그냥 딱 요즘 스타일의 기본 티인 것 같아가지고 이런 헨리넥 스타일의 기본 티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릴게요. 그럼 여기까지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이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잘 보셨을까요? 오늘은 요즘같이 추운 날씨부터 다가올 봄까지 쭉 입을 수 있는 저희 이너 티셔츠 haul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제 슬슬 봄 신상들이 많이 나오기는 하지만 그래도 제일 스테디하고 제일 손 건 티셔츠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한번 말아와봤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아이템들은 사실 지금 같은 날씨에 아우터 안에 단독으로 입기에는 조금 춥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가디건이랑 니트랑 같이 입어주고 봄에는 단독으로 봄 아우터랑 같이 입어주시면 더 더 잘 입으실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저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